자, 다 됐으면 이제 연결 조건 가세요. 연결 조건이 제일 중요합니다. 여기서 요거에서 제어를 잘 하셔야 돼요. 우선 이송 높이는 절대값 십 밀리미터. 이송 높이는 절대값 십 밀리미터 잡아주시고, 됐나요? 그 다음에 진입 높이는 마이너스, 아, 얘도 마이너스 하면 안 되겠구나. 아, 얘는, 얘는 영으로 잡으세요. 진입 높이 절대값 영 잡으시고, 됐죠? 그 다음에 재료 상단은 마이너스 십삼 점 오 절대값이에요. 절대값 마이너스 십삼 점 오. 그 다음에 가공 깊이는 마이너스 십팔 점 오. 육 밀리미터만큼 더 들어가야 되니까 십팔 점 오가 됩니다. 그래서 십에 영에 마이너스 십삼 점 오에 마이너스 십팔 점 오. 절삭유 확인해 주시고, 자, 다 됐으면 절삭유 키시고 확인. 그러면 요렇게 나오죠. 자, 입체보기 눌렀을 때 이렇게 나올 겁니다. 그럼 전부 선택하시고 모의 가공. 자, 한번 깎아보세요. 속도 빨리 하세요. 스피드 풀. 이거 오래 걸릴 거예요, 시간이. 스피드 풀로 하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요. 어우, 좋아. 잘 됐죠? 이렇게까지. 안에 네 군데 카운터 보어 자리. 음, 이렇게까지 해서 마무리 지시고 또 저장하세요. 이제 모따기 남았어요, 마지막으로. 어, 다 끝나셨으면 화면에 blank 있잖아요. 화면에 blank 이용해서 모델링만 숨기세요. 이렇게 wireframe만 나오게끔 해주시고. 자, 이렇게 해서 평면보기인 상태에서 가공 경로